화보에도 이렇게 꼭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나 유색인종을 섞어서 혹시 미국에서 어떤 브랜드 사셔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여기를 추천드립니다. 스탠리의 유행이 지났다면서 <laughs> 새로운 보온병의 그 어떤 브랜드의 시대가 열렸다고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오!
안 그래도 돼? 과담하다.
오. 저는 지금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마트인 타겟을 왔어요. 따라라란따. 와, 이거 진짜 추억이다.
야,
이거 초등학생 때 집에 있었는데.
이거 오 불짜리, 어.
엄청 커요, 여기. 보이실라나? 이렇게 큰데 저 강아지 눈에 이렇게 띵그란 빨간 무늬가 있는 게 시그니처입니다. 제가 여기에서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 입국을 하자마자 타겟을 오자고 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이 플러스 사이즈 마네킹입니다. 미국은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 되게 대중화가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사사나 오오 사이즈 말고도 플러스 사이즈 마네킹을 설치해 놓거든요. 그리고 사이즈도 이렇게 다양하게 디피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자도 기본 허리 한 삼십이까지는 디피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무슨 사진을 찍을 때도 화보에도 이렇게 꼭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나 유색인종을 섞어서 디피를 해놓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른 섹션에도 이렇게 플러스 사이즈 모델 마네킹이 있고요. 이렇게 비키니 관련된 섹션도, 운동복이 있는 섹션도, 어, 트레이닝 이거 팬츠 엄청 커. <laughs> 와우. 이렇게 임부복도 다 마네킹으로 잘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여기는 뷰티 섹션인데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이렇게 아이라이너 컬러가 진짜 많아요. 컬러 아이라이너가 진짜 많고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닉스라는 브랜드인데 혹시 미국에서 어떤 브랜드 사셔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여기를 추천드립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아주 괜찮아요. 특히 브로우 제품 진짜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컬러팝이라고 여기도 꽤 유명한 브랜드인데 미국 브랜드 치고 가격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엄청 특이한 컬러의 제품들이 많아서 뭐 그린코어나 블루코어 메이크업 요즘에 유행이니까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이만 원대에서 시도하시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미국은 피부색이 다양한 국가인 만큼 파운데이션이 한 번 나오면 이 정도 컬러 레인지는 출시를 합니다. 오히려 이 정도로 출시를 안 하면 미국 브랜드는 되게 이슈가 되더라고요. 그 다양성을 존중하지 않는다라고 이슈가 되는데 사실 이것도 그렇게 많은 컬러는 아닐 거예요. 육십 개에서 팔십 개 나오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미국 오시는 분들 이런 타겟이나 드럭스토어에서 이런 특이한 아이섀도우들 진짜 꼭 사세요. 한국에는 출시도 안 될 뿐더러 이거 지금 십 불도 안 하거든요? 구 불 정도인데 솔직히 막 퀄리티가 엄청 좋다 라고 할 순 없지만 가지고 놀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색조합도 나름 나쁘지 않다. 지금 저희 고모가 미국에서 스탠리의 유행이 지났다면서 <laughs> 새로운 보온병에 그 어떤 브랜드의 시대가 열렸다고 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과연.
짠.
오!
색깔 너무 유치하지?
우와, 우와, 우와! 어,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이것의 장점은 무엇이죠?
가볍지?
음,
그리고 스탠리는 이렇게 들, 이렇게 들어야 되잖아.
그쵸, 손잡이.
어, 얘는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지.
오.
또 가볍고, 그 다음에 이거지. 이렇게 눌러서 그냥 빨대처럼 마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 저렇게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물통을 뒤집어서 마시는 게 아니라 쭉쭉 빨아먹는 거래요.
그렇지.
이 브랜드 이름이 뭐예요?
아오와 오와 오와.
<laughs> 오와.
이거 오 오알로 오 오알로?
<laughs> 파닉스, 파닉스 되는 사람. 어, 이것도 그 보냉의 기능이 좋은 편인가요, 그러면? 스탠.
그건 도미한테 물어봐.
아, 알겠습니다. 그럼 사촌 언니한테 물어보는 걸로. 오, 예쁘다, 근데. 인정합니다. 저 지금 미국에 오자마자 처음 산 게 <laughs> 남자친구 누나의 애기 옷이에요. 진짜 귀엽죠? 완전 귀여워. 미쳤어. 딱 눈에 들어와가지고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오 달러밖에 안 해요. Very good. 아니, 이거 판교 현백에서 분명 한 칠만 원 돈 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이십 불이에요. 이런 것도 진짜 예쁘죠? 아니, 타겟에 디즈니 스토어가 있는 건 처음 보는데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이거 방에다가 두면 예쁠 것 같지 않아요?